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암온천 가는 길목에서 산골 이야기를 운영하고 있는 김복자입니다. 울진에 온 지 이십 년 됐고요. 육십구 년생 오십일 세입니다. 아, 제가 울진에 와서 여러 가지 일들을 했지만 그 중에 펜션 운영하면서 홈페이지 개설해서 외부 사람들과 소통을 한 적이 있고, 그러다가 위기가 와서 거대 자본들이 바닷가를 잠식할 때에 저는 농업에 <laughs> 발을 들여놨습니다. 그게 이천십삼 년 배추를 심어서, 그래서 그 배추를 요 울진에서 판매하지 못하고 배추를 싸들고 포항으로 판매를 하러 갔어요. 포항 죽도시장에 갔는데 새벽시장에 울진 사람이 온 건 처음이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배추를 파는 고난의 한 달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한 달을 보내고 나서 아, 작목을 사과로 선택을 하게 돼요. 왜 그랬냐? 저 우리는 배추를 이만큼 싸들고 가서 만 원짜리 하나 배추잎 하나 가져오기가 어려운데 옆에 문경에서 온 사람들이 사과 요만큼 놓고 배추잎을 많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사과를 심자 해서 그때 배, 사과를 심게 되고요. 아, 사과를 선택함에 있어서 또 왜 다른 그 사람들과 경쟁이 안 되므로 우리는 새로운 거를 한다. 그래서 그때 선택했던 것이 알프스 오토메. 작은 사과를 심었다가 아, 이것도 시행착오구나. 반을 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라고 있는 애가 오토메가 있고 그리고 홍로가 있어요. 이제 올해 사 년차 되는 나무에서 홍로가 추석에 사용되어지는 그 큰 사과가 나와요. 그래서 그 사과가 있고 그 사과를 키우기 위한 고난의 시간이 있죠. 그래서 그 시간들을 견디기 위해서 제가 빵을 만들게 돼요. 기술센터에서 빵 만드는 교육을 받아서 지금은 빵을 가지고 로컬 장터에도 가고 서울이나 박람회나 가서 부산 쪽 모든 박람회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박람회 가서 제 얼굴 두 개만 한 빵을 아주 즐겁게 잘 팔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어, 울진에 오는 사람들이 묵을 수 있는 펜션이 있고 사과가 있고 빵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연결을 해서 체험 교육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조금 더 체계화해서 교육농장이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 명품 보이스야. 보이스 좋아. 보이스 자체가. 일 인 방송에는 재수가 없어. 왜 그럴 것 같아?
재미가 없으니까.
재미가 아니라 너무 품격 있잖아.
아,
보이스가 품격 있는 보이스라고. 이순자 걔가, 이순자 아시죠? 전두환이 부인.
네.
이순자 걔 주걱 펴이고 그렇게 해서 보이스가 엄청 명품이에요. 이런 보이스 비슷해. 이순자 보이스가. 공명 있고 약간 명품스러운 보이스. 그러니까 이분은 일반적으로 성우, 일반 방송에서 예를 들면 성우나 보이스나 이런 게 목소리 참 좋죠, 지금. 교양 있는 목소리 그러자 우리가. 교양 있는 목소리, 품격 있는 목소리. 그 지금 우리 저 이 가방끈 긴 분하고 이분하고 보세요. 보이스만 보면 이분이 가방끈 길어 보이잖아.
그렇잖아요. 이게 교양 있는 목소리라고 하는데 일 인 방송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안 좋다니까. 접근할 수가 없어요. 목소리 이러면 아, 보이스 자체 좋아. 좋은데 뭘 물어볼 수가 없어.
음.
너무 교양이 철철 넘쳐서.
선생님 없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 만가비가 저 친구는 저 친구도 물어보기 어렵긴 마찬가지야. 왜냐면 뭘 물어보면 상처 줄 것 같은 거야.